ガイ、私、ちゃんとできた？
아니, 너에겐 실망했다. 이노리.
あの、ちょっとひどいんじゃないですか。口挟むのもなんですけど、彼女すごく頑張ってた。ひどい怪我までして。
알고 있어. 하지만 결과가 전부야. 저 녀석은 마지막에 큰 실수를 했어.
一体何を。
너에게 보이드 게놈을 쓰게 한 실수다.
あのシリンダー。
그건 원래 내가 쓸 녀석이었어. 너에게 맡겼던 실린더는 세피라 게노믹스가 오직 세 개만 연구에 성공한 강화 게놈이었지. 사용자에게 부여되는 힘은 왕의 능력.
王の能力。
인간의 게놈, 그 인트론 코드를 해석해서 그 안에 숨겨진 힘을 보이드로 바꿔서 꺼내는 게 가능하지.
ボイドって。
형태를 가지게 된 이데아. 네가 썼던 그 검을 말하는 거다. 그건 이노리의 보이드. 다른 인간에게선 또 다른 보이드를 꺼낼 수 있지. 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보이드 테크놀로지의 정점. 그게 바로 네 손에 깃든 것이다. 이제 어제까지의 너처럼 무력하게 멈춰서서 다른 생명을 못 본 척하는 건 용납 못해. 너도 참전해라.
そんな、いきなり。
기억하도록 해라, 오마슈. 이제 네가 정할 수 있는 길은 두 가지밖에 없다. 닥치고 세계에 도태되던지, 적응해서 네 놈이 바꿀 것인지.